강아지 식기를 찾고 계신가요? 탐사 강아지 식기 2구 테이블 세트는 단순한 식기를 넘어 강아지의 식사 경험을 한층 향상시켜줄 제품입니다. 깔끔한 아이보리 색상과 미니멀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높이가 적당해 강아지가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으며 소형견에게도 최적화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두 개의 분리형 그릇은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세척이 간편하고 사료와 물이 섞이지 않아 더욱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하며 강아지의 건강과 편안함을 고려한 선택으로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특별한 식기를 통해 귀여운 반려견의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